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테슬라에 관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고가와 실적 그리고 판매량 그 모든 숫자 뒤에서 조용히 일어나고 있는 진짜 변화. 그건 바로 테슬라가 이제 자동차 회사를 넘어 반도체 회사로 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얼마 전 일론머스크가 직접 에이아이 파이브라는 이름의 차세대 칩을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 칩을 생산하기 위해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 즉 전세계 파운드리 일, 이 위가 동시에 움직이고 있다는 점이죠. 이건 단순한 협력 계약이 아닙니다. 전기차 시장의 주도권이 배터리에서 칩으로 넘어가고 있다는 산업 패러다임의 전환 신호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왜 테슬라가 갑자기 칩을 직접 설계하게 됐는지, 삼성과 티에스엠씨가 이 프로젝트에 뛰어든 이유, 그리고 이것이 테슬라 주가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하나씩 깊이 있게 풀어드리겠습니다. 테슬라의 강점은 전기차이기도 하지만 다가 아닙니다. 그들이 가진 자율주행 알고리즘 그리고 에이아이 트레이닝 시스템이 핵심이죠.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에이아이를 구동하려면 막대한 연산이 필요하고 그동안 테슬라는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빌렸어야 했어요. 즉 핵심 기술이 외부에 종속돼 있었다는 얘기죠. 머스크 입장에서는 그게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이천십구 년부터 자체 칩 개발팀을 꾸리고 완전히 독자적인 에이아이 칩을 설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물이 바로 이번에 공개된 에이아이 파이브 칩입니다. 머스크는 이렇게 말했어요. 이건 단순한 칩이 아니라 테슬라의 두뇌이자 미래 모든 제품의 심장이다. 에이아이 파이브는 기존보다 사십 배 빠른 연산, 열 배 효율적인 전력 관리, 그리고 지피유를 완전히 대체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이 칩이 완성되면 테슬라는 자율주행 로봇, 로보택시, 에너지 네트워크 모두를 하나의 칩 아키텍처로 통합할 수 있게 되었고요. 즉 테슬라는 이제 자동차를 파는 기업에서 컴퓨팅 파워를 파는 기업으로 진화하게 된 겁니다. 이 칩을 만들기 위해 머스크는 두 파트너를 선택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제조 역량을 가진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 바로 그들이 에이아이 파이브 칩의 생산을 맡게 된 겁니다. 에이아이 파이브 칩의 생산은 세계 반도체 시장의 두 거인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가 나눠 맡습니다. 테슬라는 설계만 하고 칩을 실제로 만드는 건 이 두 회사인 겁니다. 이걸 바로 파운드리라고 부르는데요. 티에스엠씨는 초기 공정을 담당하고 삼성전자는 텍사스 공장에서 본격적인 양산을 맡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포인트로 테슬라는 지금 미국 내 반도체 공급망을 새로 짜고 있다는 겁니다. 미국 정부도 여기에 적극적입니다. 중국 의존도를 줄이기 위해 Made in 유에스에이를 강조하고 있죠. 그 중심에 테슬라가 들어선 겁니다. 지금 머스크가 사실상 국가 전략의 일부를 담당하게 된 셈이에요. 여기서 삼성전자는 대형 기회를 잡았습니다. 테슬라 물량을 따내면 자동차용 에이아이 칩 시장에서 엔비디아 퀄컴을 제치고 점유율을 높일 수 있죠. 이 티에스엠씨도 마찬가지입니다. 고객 다변화가 절실한 시점에서 테슬라라는 프리미엄 고객을 확보하게 된 것이죠. 한쪽에서는 엔비디아가 지피유를 공급하고 다른 한쪽에서는 테슬라가 자체 칩으로 맞붙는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그 결과 삼성, 티에스엠씨, 테슬라의 이해관계가 완벽하게 맞물렸고요. 테슬라는 칩을 통해 자율주행 경쟁에서 우위 확보, 삼성은 자동차 반도체 시장 진입 가속, 티에스엠씨는 공급망 안정화와 신규 고객 확보, 즉 세 회사 모두 이익의 삼각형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렇다면 이 동맹의 끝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자동차 회사 테슬라가 정말로 반도체 제국으로 변할 수 있을까요? 지금 시장의 초점은 테슬라의 매출보다 테슬라의 기술 구조에 맞춰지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배터리였다면 이제는 연산력과 데이터 처리 능력이 테슬라의 가치를 결정짓고 있죠. 이건 단순한 사업 다각화가 아니라 valuation의 전환으로 볼 수 있는데요. 자동차 회사로 보면 피이알 이십 배 수준, 에이아이 하드웨어 회사로 평가받으면 피이알 육십 배 이상, 즉 에이아이 파이브 칩이 성공하면 테슬라는 더 이상 자동차 제조업체가 아니라 에이아이 반도체 기업군으로 재평가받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게 바로 시장이 머스크를 주목하는 이유입니다. 머스크는 지금 하드웨어 전쟁에 새로운 전선을 열었고 삼성과 티에스엠씨는 그 최전선에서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이 거대한 실험이 실제로 성공할 수 있느냐는 것, 그리고 그 답은 테슬라의 다음 칩이 말해줄 겁니다. 테슬라는 지금 전기차를 넘어 산업의 전반을 바꾸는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에이아이 파이브 칩 하나로 자동차, 로봇, 로보택시, 그리고 데이터 센터까지 모든 시스템을 하나의 두뇌로 묶으려 하고 있죠. 이건 산업 패턴을 다시 쓰는 전쟁입니다. 삼성과 티에스엠씨가 동시에 움직였다는 건 이 실험이 현실이라는 뜻이고 에이아이와 반도체의 중심이 이동하는 그 순간 돈의 흐름도 완전히 바뀌게 될 겁니다. 물론 변수는 있습니다. 수율 일정과 기술 경쟁 모두 머스크의 한 결정에 달려있죠. 하지만 바로 그 불확실성 속에 테슬라의 가장 큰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지금 이 칩이 성공하면 테슬라는 시가총액이 두 배, 세 배 뛸 수 있고 실패하면 신뢰가 무너지는 high risk high return 게임인 셈입니다. 그때가 오면 시장은 깨닫게 될 거예요. 전기차 시대는 끝났고 이제는 에이아이가 세상을 움직이는 시대라는 것을요. 지금이 그 전환의 초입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주식 시장에서 수익을 내고 계신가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런 불확실한 시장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을까요? 눈에 띄는 대장주 엠세븐 같은 종목들은 이미 너무 많이 상승한 뒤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진짜 큰 돈을 벌기 쉽지 않습니다. 진짜 기회는 그 대장주들 뒤에서 움직이는 수의 종목에서 발생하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비교적 소액으로도 접근이 가능하고 리스크 관리 또한 용이하죠. 즉 적은 자금으로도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큰 힘은 단순히 금리나 유동성이 아닙니다. 바로 미중 무역전쟁의 이막, 전략자원 전쟁이 시작됐기 때문이에요. 중국이 반도체에 이어 희토류 수출을 통제하기 시작했고 미국은 이에 맞서 자국 내 희토류 생산 라인을 재건에 나섰습니다. 단순히 정치적 갈등을 넘어서 에이아이, 전기차, 방위산업까지 직결된 신냉전형 공급망 전쟁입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눈에 띄었던 건 바로 희토류 전쟁의 중심에 선 엠피 머티리얼스 ticker였습니다. 미국 국방부와의 공급 계약이 발표되자 삼 개월 만에 주가가 여섯 배 이상 폭등했고 거래량은 평소에 열 배 이상 터졌어요. 천만 원만 넣었어도 육천만 원. 이게 바로 시장이 움직이는 타이밍입니다. 이런 종목들을 한번 불이 붙으면 정말 불도저처럼 밀어올립니다.
왜냐면 시장의 자금은 테마에 몰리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두 종목이 폭등하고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라 산업 전체의 판이 바뀌는 신호라는 점이에요. 희토류 전쟁의 불길은 이제 리튬, 니켈, 코발트 같은 이 차 전지 원자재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이미 티코와 엘에이씨 같은 대장은 너무 멀리 가버렸지만 그 뒤를 따르는 진짜 수혜주들은 아직 초입에 있습니다. 희토류 자석을 제조하는 기업이나 리튬 정제를 담당하는 이 차 value chain, 혹은 이 자원을 기반으로 한 방산 전기차 부품 기업들이요. 이런 기업들은 아직 시총이 작고 조금만 자금이 들어와도 급등 파동이 나올 수 있습니다. 테슬라나 엔비디아 같은 재무가 탄탄한 기업에 중심을 잡고 이러한 기업들의 분산 투자하셔야 보다 더 큰 수익을 얻어가는 겁니다. 지금 시장은 분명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이 거대한 판이 어디로 흘러가는지조차 모른 채 뒤늦게 따라붙고 있어요. 진짜 돈은 먼저 움직이는 사람의 몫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직접 현재 이 전략자원 전쟁 속에서 가장 강하게 수급이 몰리게 될 핵심 수혜 섹터와 종목 리스트를 정리해뒀습니다. 실제로 기관 자금이 들어오는 타이밍과 정부 정책 방향, 글로벌 공급망 재편 흐름까지 데이터 기반으로 정리된 피디에프 자료예요. 이러한 정보도 소중한 제 구독자분들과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파란색 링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간단한 설문조사 진행해주시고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자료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절대로 금전 요구나 무조건적인 투자 권유 또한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시장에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한 자료들이에요. 꼭 가볍게 참고하시고 시장의 흐름을 직접 관망하셔도 좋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먼저 보는 사람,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이깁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단순한 주가 상승이 아니라 글로벌 머니의 방향 전환이에요. 이 기회를 놓치면 다음 사이클이 올 때까지 또 몇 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